옆 사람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시고 무슨 방언이냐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재들입니다. 아, 아마 젊은 분들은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될 거예요. 혹시 오늘 아싸를 자름을 발음을 잘못해서 노래방 기계로 생각하신 분이 있다면 노래방을 많이 가신 분일 겁니다. 또 아싸를 노래 부를 때 추임새로 생각하신 분이 있다면 그분도 역시 아재들입니다. 조금 젊은 분 중에 아싸를 아마 컴퓨터, 조립 컴퓨터 이름으로 아신 분이 있다면 이분은 컴퓨터를 많이 하신 분일 겁니다. 한동안 용산에서 조립 컴퓨터 이름이 아싸 컴퓨터가 많이 팔렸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아싸입니다. 아싸가 아니고요. 아싸 인싸는 요즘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신조어입니다. 이미 국어사전에도 등재가 되어 있는 신조어입니다. 인싸는 인사이드를 한국말로 쓴 겁니다. 어느 조직이든지 그 조직 안에 있는 존재감이 있는 핵심 인사, 이걸 인싸라 그럽니다. 인싸. 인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을 핵인싸라고 그럽니다. 씨이오들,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을 핵인싸라고 합니다. 옆 사람 인사해 볼래요? 핵인싸 되십시다. 시작. <laughs> 그죠? 아마 그럼 한 번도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반대 단어가 아싸예요. 아웃사이더란 뜻입니다. 조, 어느 조직이든지 밖에 있어서 존재감이 없는 사람, 별 볼일 없는 사람, 이걸 아싸라고 그럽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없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인싸를 구원했다는 게 오늘 말씀 제목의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는 인싸가 되려고 몸부림치는 시대입니다. 어떻든지 핵심 인사가 되려고, 핵인싸가 되려고 노력하는 게 우리 시대예요. 성공하려고, 막 높은 자리 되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그죠? 그래서 인싸가 될 때, 아, 나는 성공했다라고 스스로 위안하는 그런 시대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의 그런 기대를 깨는 놀라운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교회 어릴 때부터 다녔다면 수없이 들었던 말씀일 겁니다. 나아만 장군을 계집종이 고쳤다 이겁니다. 그죠? 계집종이 엘리사에게 인도해냈다 이런 얘기예요. 이 말씀을 통하여 오늘 우리 시대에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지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의 인싸, 핵인싸는 누굴까요? 나아만 장군입니다. 아람 나라에 가장 막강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인싸 중에 핵인싸, 나아만 장군이에요. 오늘 일 절에 보면 나아만 장군 이렇게 소개합니다. 자, 일 절 보시면 크고 존귀한 자다. 그리고 마지막도 또 얘기합니다. 큰 용사이나. 크다는 단어가 연속 두 번이나 나옵니다. 크다, 큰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큰, 큰 용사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옛날에는 국가의 어떤 능력이 온전히 국방력이 일 등이었던 경우가 있어요. 지금이야 문화력도 있고 뭐 경제력도 있지만 옛날에는 국방력이 최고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람이 이스라엘보다 막강한 군사력이 있어가지고 이스라엘 공격할 때마다 이겼어요. 그러니까 명장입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이 추앙하는 사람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핵인싸지요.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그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일 절 마지막에 이 사람이 뭡니까? 문둥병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어요. 권력도 있고 명예도 있고 영향력도 있는데 화려한 군복으로 감추고 있지만은 그 군복 속에는 썩어가는 문둥병이라는 얘기예요. 저는 오늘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에게서 문둥병을 봅니다. 화려해요. 아, 인싸예요. 능력도 있고요. 화려합니다. 그런데 그 속은 아무도 모르지만 썩어가는 죄의 병을 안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른 사람이 다 추앙하고 추구하는 인싸, 나아만 장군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싸를 구원한 것은 이름 없는 아싸들입니다. 여러분, 천하를 호령하는 이 나아만 장군을 고쳐낸 것은 존재감 없고 이름도 없는 아싸들이었어요. 오늘 성경엔 아싸가 두 종류 아싸가 나옵니다. 첫 번째 아싸는 오늘 나아만 장군의 부인의 종으로 이름도 없는 계집아이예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절 삼 절에 보면 아람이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전쟁을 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쟁에 졌어요. 그래서 전쟁에 포로로 끌려온 중에 계집종 하나가 있어요. 이 계집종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계집종은 삼, 어떻게 보면 삼중주 아싸예요. 첫째는 어린아이입니다. 두 번째는 여자입니다. 세 번째는 노예예요. 이거는 진짜 아무 쓸모, 존재감 없는 사람. 당연히 여자는 여러분 사람 카운트 안 했습니다. 그래도 어린아이예요. 힘도 없지요. 거기다가 종이에요, 여러분. 진짜 존재감 없는 사람. 그런데 이 존재감 없는, 이름 없는 여자 계집종이 나아만을 살리는 일을 합니다. 이름도 없고 존재감도 없는 이 아싸 계집 아이 하나를 통하여 은혜의 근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역설입니다. 두 번째 아싸가 있어요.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이 나아만 장군이 이제 뭐죠? 이제 왕한테 갑니다. 아, 내가 어? 계집종 하나가 얘기합니다. 아, 우리, 우리 동네에 선지자한테 가면 나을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말로 표현할까요? 왕이 왕의 친서를 써주는 거예요. 아람 왕이 친서를 써줘가지고 그 친서를 가지고 이스라엘 왕한테 갑니다. 이스라엘 왕이 아무것도 몰라요. 뭐 이거, 이거 친서를 주고서 우리를 팀을 봐가지고 우리를 죽이나 보다. 그러고 벌벌 떨고 있을 때 엘리사가 다게 보내라고 그러지요. 그랬더니 갔더니 어떡합니까? 엘리사가 일곱, 몸을 일곱 번 씻으라고 그러잖아요. 요단강 가서. 그러니까 그게 생각이 다르니까 화가 나고 돌아가려고 했을 때 십삼 절에 보면 나아만 장군의 종들, 역시 이름 없는 종들이에요. 이름이 없어요. 노예들이에요. 이 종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 종들이 나와서 말하되, 아, 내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에게 더 큰 일 하라고 해도 하실 거 아닙니까? 내 아버지라고 그랬지요. 종은 생사여탈권이 주인한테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같은 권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나아만이. 이름이 없는 사람들. 그런데 이들이 나아만을 살리는 거예요. 하나의 계집종 남, 계집종의 아싸. 하나의 나아만 장군의 종들의 아싸. 이 두 아싸들이 모든 걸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나아만을 살리는 역사. 이게 성경의 역사입니다.
한동안 한국교회를 지배했던 이데올로기가 하나 있어요. 막강한 어떤 정신적인 지주였던 역할을 했던 것이 있습니다. 소위 고지론입니다. 고지론. 전쟁할 때 고지를 점령하면 전쟁에서 이기는 게 많잖아요. 청년들이요, 고지를 점령합시다. 그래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갑시다. 성공합시다. 잘 됩시다. 고지 점령해야 됩니다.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고지론이었어요. 막 씨이오 돼야 됩니다. 높은 자리에 가야 됩니다. 성공해야 됩니다. 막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몇십 년 동안. 그래서 사실 한국 교회 청년들이 높은 위치에 많이 올라가 있어요. 잘 됐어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게 높은 곳만 향해 올라가 올라가다 보니까 내 옆에 동료가 경쟁 상대로 되는 거예요. 쟤를 이겨야 내가 이기는 거예요. 짓밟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경쟁하다 보니까 소외되고 어렵고 과부들, 어려운 사람들 생각이 없어진 거예요. 내가 잘 되면 되는 거니까. 이 한국교회를 병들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고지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다 잊어버렸어요. 고아를, 과부를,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라. 이거 다 잊어버린 거예요. 이게 몇십 년 되니까 한국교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사회에서 교회를 어떻게 봅니까? 니네들만 잘 되는 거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서 우리 한국교회가 주춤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고지론에서도 역사하고 있지만 오늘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름 없는 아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아싸들은 어떤 마음으로 자기가 그렇게 되려고 했던 그 인싸 나아만, 핵인싸 나아만을 구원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아싸들에게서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오늘 이십일 세기 교회들의 모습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계집아이 입장에서 보면 나아만 장군은 철천지 원수예요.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우리 집에 와가지고 그냥 우리를, 우리 집을 망가뜨려 놓고 전쟁을 망가뜨려 놓고 나를 포로로 끌고 갔잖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 사랑스러운 그 가정에서 잘 자라야 될 이 소녀가 어느 날 갑자기 끌려와가지고 노예가 되고 여자, 여자 종이 된 거예요.
나한테 나아만은 빨리 죽어야 될 사람이에요. 빨리 망해야 될 사람이라고요. 문둥병 걸렸다고 잘 됐다. 그래, 잘 됐다 할 사람이에요. 이게 맞, 이게 우리 인간, 인간적인 본성일 거예요. 나를 그렇게 망치게 했더니 잘 됐다 말이야 했던 그게 맞는 걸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오늘 이름 없는 여자 계집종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넣어주셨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오늘 여러분 수종들더라는 말이 나와요. 오늘 종으로 섬기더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응? 그러니까 비이성적인 대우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빨리 죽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이 계집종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사랑의 마음을 넣어주셨어요. 어느 순간 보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나아만 장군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당신은 다 가진 사람처럼 보이고 다 누리고 있는데 내가 보기엔 불쌍하다는 거예요. 남들이 보기에 화려한 군복밖에 안 보이지만 내가 보기엔 당신이 문둥병 걸렸는데 가난하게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불쌍해 보인다는 말이 긍휼이라는 거거든요. 긍휼. 그죠? 이 말의 원래 뜻은 하나님의 자궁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금 어머니의 자궁에서부터 생명이 시작이 됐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생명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오늘 아싸지만 존재가 없는 여자 계집 아이지만 종이지만 나아만을 살리는 첫 번째 은혜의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나아만은 다 가진 자예요. 그러나 오늘 비록 끌려온 여자 계집종이지만 구원받은 여자 계집종 눈을 볼 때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 그렇지요? 다 가졌지만 은혜가 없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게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모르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 세상에 핵인싸는 되지 못했을 거예요. 그죠? 주로 우리 아싸가 많아요. 우리 교회는. 그죠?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서의 부자와 하나님 나라의 부자는 달라요. 세상에는 아무리 아무것도 없지 뭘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계집종처럼 그는 가진 자로 알았어요. 무엇을 가진 자예요? 은혜를 가진 자, 구원을 가진 자예요. 여러분, 사랑은 가진 자가 없는 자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여러분 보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섬기는 여종한, 여, 여주인한테 우리 주인이 우리나라에 있는 선지자 만났으면 고칠 수 있을 텐데.
환자는 여러분 귀가 밝아요. 그러니까 남편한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남편 그 말을 믿고 왕한테 찾아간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우리는 가지지 못한 것 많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없는 걸 가진 사람들이에요. 뭘 가졌어요, 여러분? 진리를 가졌고 구원을 가졌지요. 믿으세요? 그죠? 여러분, 요한 사도행전에 보면 미문 곁에 앉은뱅이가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다가 앉은뱅이를 고쳐내지요. 어떻게 고칩니까? 앉은뱅이가 한 푼 달라고 손을 대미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네가 나에게 요구하는 은과 금은 나한테 없다. 우린 금과 은은 없어. 돈은 없어. 그런데 내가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죠. 내게 있는 것. 오늘 여러분, 나만 입장 볼 때는 이 가난한 계집 아이는 아무것도 없는 자예요. 존재감 없어요. 근데 거꾸로 말하면 오늘 계집종 볼 때는 나만이 불쌍한 사람이에요. 다 가지고 있고 누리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넌 불쌍한 사람이에요. 그 마음에 불쌍한 마음, 그런 마음에 생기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물질적으로 넉넉하든 안 하든 간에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복음을 가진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우리를 볼 때는 아싸처럼 보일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자예요. 그러나 우리는 뭐예요? 가진 자예요. 복음을 가진 자, 진리를 가진 자, 은혜를 가진 자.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끌려온 계집종의 입에서 불쌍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나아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선지자한테 갔으면 좋았을 뻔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오늘 이 아싸, 이 여자 계집종 아이 삼중주의 아싸인 계집종의 마음속에 무슨 마음이 생겼냐면 확신이 생겼어요. 확신. 중요한 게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환자는 귀가 민감하니까 아, 여자 계집종 하나가 아, 우리도 우리나라의 선지자한테 갔으면 좋았을 뻔했다. 교회 가면 좋았을 텐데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아만 장군이 선지자 만나러 갔다가 못 고치고 왔어요. 그러면 계집아이 운명 어떻게 되죠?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요, 이젠. 감히 네가 나를 속여. 그리고 만약에 나아만을, 나아만 장군이 움직여서 갔다가 못 고치고 왔어. 그럼 그날로 이 여정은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확신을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좋을 뻔했다가 아니에요. 내 목숨을 걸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드시 가면 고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그 움직이지 못하는 나아만 장군 움직이는 거죠.
진정한 확신은 목숨도 아깝지 않은 게 확신이에요. 목숨도 아깝지 않아요. 확신 있는 사람 말을 길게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말이 길어진다. 자신이 없는 거예요. 말이 짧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안드레가 예수를 만나, 예, 만났어요. 그리고 자기 형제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요. 한마디 합니다. 와봐라. 끝. 와봐라. 예수 만나봐라. 끝. 뭐 갔더니 뭐 예수가 어떻고 무슨 말 아무 필요 없어요. 가봐라. 잘 봐요. 확신이 있어요. 디엘 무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네 자신을 믿어봐라. 언젠가 반드시 실망하게 될 것이다. 친구를 믿어봐라. 어느 날 죽거나 너를 배반하게 될 때가 있을 것이다. 돈이나 명예를 믿어봐라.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게 될 거다. 그러나 예수를 제대로 믿어봐라. 후회 없는 인생이 될 것이다. 전 이 말을 백 퍼센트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능력도 없고 존재감도 없고 세상의 아싸와 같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구원의 확신과 내가 믿는 예수에 대한 확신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확신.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내가 다니는 교회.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면 내가 다니는 교회 담임 목사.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확신이 없으면 누구에게 전하지 못해요. 여러분. 확신이 있으니까 전하는 거예요. 내가 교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교회에 오라고 하는 거고요. 내가 예수 믿는 거에 확신이 있어야 예수 믿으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믿음이 없으면 절대 전할 수가 없어요. 오늘 계집 좋은 여러분, 목숨을 내놓고 권면하는 거예요. 가보라고. 그래서 여러분, 나아만 장군이 왕의 친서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랬는데 여러분, 이 잘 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자존심이 강하고요. 자기 확신이 강해요. 탁, 탁 이제 왕의 친서를 가지고 엘리한테, 엘리사한테 가는데 생각이 딱 사로잡혀요. 내 생각에는 어? 내가 이렇게 막강한 사람도 아니까 하, 엘리사가 나를 찾아와서 하, 막 뛸 듯이 나를 반겨놓고 그리고 나를 앉혀놓고 하, 옷을 벗기고 내 상처 위에 손을 흔들면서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할 줄 알았어요. 자기 생각이에요. 여러분. 아마 그렇게 거긴 고쳤나 봐요. 생각이 탁 차 있어요. 근데 엘리사한테 갔더니 엘리사는 나오지도 않아요. 문도 안 열어봐. 하인을 보내요. 한마디 합니다. 요단강 가서 일곱 번 몸을 닦으십시오. 끝.
화가 얼마나 나요, 여러분. 잘 되는, 잘 되는 사람들은요, 특징이 하나 있어요. 내가 내 위치에 해당하는 대접을 못 받으면 여러분 흥분해버려요. 못 견뎌요, 이거를. 그러니까 왜 대개 요즘에 사회에서 문제 생기는 왜 좀, 좀 잘 나간 사람들이 어, 엄청난 이상한 짓 하는 게 있죠? 그게 대접을 못 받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막 난리가 난 거예요. 확 화내가지고 내 생각엔 이랬는데 안 되고 돌아가려고 그러잖아요. 화가 나 돌아가 봅니다. 여기서 세 번째 아싸가 등장합니다. 아싸의 모습. 이름 없는, 역시 이름 없는 나아만 장군의 종들이 등장합니다. 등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 장군님, 더 큰 일을 하라고 했어도 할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와놓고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됩니다. 권면합니다, 여러분. 아버지라고 얘기했을 정도니까 생사여탈권을 또 나아만이 갖고 있어요. 저거 죽여 죽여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역시 권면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권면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생각이 꽉 차 있어요. 아, 교회는 이런 곳이 될 거야. 아, 난 이렇게 영접해 줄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아닐 수가 있어요, 여러분. 확 화나서 가려고 그럽니다. 그러면 얘기하는 거예요. 왜 교회에 왔습니까? 설득하고 권, 권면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오늘 이름 없는 오늘 나아만 장군의 종들도 나아만을 경, 권면합니다. 아버지요, 여기서 이러면 안 됩니다. 한번 해보십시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딱 끊겨진 상황이에요. 만약에 나아만이 그냥 화내고 갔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아무 방법이 없어요. 은혜의 물줄기를 틀어놓는 게 오늘 나아만 장군의 종들, 나아만 장군의 아싸들이. 어떡합니까? 나아만이 그 말을 듣고 맞거든요. 자, 십사 절에 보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 일곱 몸을 잠그니 라고 돼 있어요. 성도 여러분, 교회 처음 나온 성도들이 교회의 문화에 낯설어요. 그리고 교회 문턱이 높아 보여요. 자기 생각과 교회가 다를 때가 많아요. 그때 오늘 이름 없는 오늘 나아만 장군의 종들처럼 권면해 줘야 됩니다. 그죠? 저는 이 한 주간 동안, 지난 한 주간 동안 참 은혜로운 장면을 봤어요. 어느 한 분이 우리 교회 품속 어린이집 학부모였던 어떤 분을 이제 졸업을 했지만 전도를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새벽 기도에도 함께 나오는 어떤 분이 있어요. 제가 물어봤어요. 사모님한테 저분 누구냐고 했더니 그분을 전도하려고 새벽에 함께 나온대요.
자기는 교회는 중, 저 중곡동에 다니는 교회인데 그 영혼을 위해서 함께 나온다는 거예요. 전 그 말, 그 생각, 그 상황을, 그 말씀을, 그 상황을 보고 오늘 말씀을 준비했어요. 아, 저게 권면하는 거구나. 여러분, 나아만 장군의 계집종이나 나아만 장군의 종들이나 다 세상의 아싸들이 존재감도 없고 이름도 없고 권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 은혜가 시작이 되고 넘쳐 흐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싸들이 인싸를 구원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역사입니다. 세상에선 여러분 위에서 아래로 흘러요. 위에 명, 위에 그냥 높은 자리 위치 고지에서 점점 아래로 명령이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지 않아요. 저 낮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는 역류하는 은혜입니다. 세상에서는 낮아요. 보잘것없어요. 영적으로 볼 때는 가장 높은 사람들이. 특별히 오늘 십사 절 마지막으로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아만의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이 단어입니다. 여기 어린아이란 말이 나오죠. 이 어린아이란 말이 여러분 오늘 오 절에 어, 여러분 그 이 절에 보면 어린 소녀, 이 어린아이하고 똑같은 단어가 쓰여져 있어요. 똑같은 단어예요. 성별만 달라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걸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 권위 있고 그 능력 있고 다 누렸다고 한 사람들이 사람이었던 나아만이 몸이 깨끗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것 이전에 그의 영혼이 엘리사 앞에 어린아이처럼 되었더라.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은 살이 깨끗해진 것도 있지만 그의 영적인 능력이 엘리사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되었더라. 이걸 얘기하고 있어요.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세상에서 핵인싸는 별로 없어요. 뭐 잘 나가는 씨이오도 있긴 하지만 별로 없어요. 뭐 영향력 있는 편 별로 없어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거기서 하나님의 소망을 봅니다. 세상에선 보기에 별 볼 일 없고 가진 자도 없고 그저 서민으로 살아가지만 이름 없는 핵인 아싸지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는 오히려 우리를 통하여 모든 걸 가졌다고 생각하는, 누렸다고 생각하는 그들, 그러나 예수 없는 그들에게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싸로 살아가지만 영적으로는 핵인싸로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믿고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권면해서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